밤은 길지라도 우리 내일은 이길 것이다. 신동이여. 말 없어도 우리는 알고 있다. 내 옆에는 내가, 내 옆에는 또 다른 가슴들이 가슴 태우며 한 가지 염원으로 행진. 말 없어도 우리는 알고 있다. 내 옆에는 사랑이, 사랑 앞에는 죽음이. 아우성 죽이며 억진 나날 넘어갔음을 우리는 이길 것이다. 구두 밟힌 목덜미, 생풀 뜯은 어머니, 어두운 날 눈 빼앗겼어도 우리는 알고 있다. 500년 한양 어리석은 자들 아직 몰려있음을. 우리들 입은 다문다. 이 밤 함께 겪는 가난하고 서러운 안 죽을 민중들이여.
눈은 산천에 묘향산 기슭에도 속리산 동학골 나려 쌓일지라도 열 사람 만 사람의 주먹팔은 묵묵히 한 가지 염원으로 행진. 고을마다 사랑방 빛나는 눈동자, 우리들 두 쪽난 조국의 운명을 입술 깨물며 오늘은 그들의 속을 밤은 길지라도 우리 내일은 이길 것이다. 누가 이을 건가? 어느 누가 이을 건가? 남누리 북누리 갈라진 우리 누리, 그 누가 찾을 건가? 그 누가 찾을 건가? 남누리 북누리 빼앗긴 우리 누리, 우리 뿐일세, 우리 뿐일세, 이 땅을 딛고 살 우리 뿐일세. 함께 가세 함께 가세 세상에 둥지 잡고 남누리 북누리 하나 되는 그날까지. 우리 뿐일세, 우리 이 땅을 딛고 살 우리뿐일세. 함께 가세, 함께 가세. 통일의 큰 춤추며 남누리 북누리 통일되는 그날까지, 남누리 북누리 통일되는 그날까지.